이 손바닥에 들어오거든요. 이 중량은, 그러니까 이걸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이 회원님이 이 공을 치는 건 아니고요. 공을 치는 건 아니고 왼손을 견고하게 잡고 오른손을 그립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손가락을 완전히 다 떼는 거예요. 그럼 떼면 만약에 회원님이 스윙을 할 때 어, 손을 많이 쓴다면 뭐 동, 당연히 오른손을 또 많이 쓰겠지만 왼손도 같이 쓸 수가 있거든요. 손을 많이 쓴다면 이 헤드의 중량이 회원님 오른 손바닥 쪽으로 빨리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이러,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겠죠? 이렇게.
아, 예.
그럼 이게 무게를 회원님이 느껴야 되는 상태인 거죠.
예. 예.
근데 만약에 이제 회원님이 이 상태에서 몸통을 대신 이제 왼손을 한 손으로 잡고 있을 때는 좀 단단하게 잡아야 돼요.
예.
얘 좀 이게 흔들릴 수 있으니까. 단단하게 딱 놓치지 않을 정도로 단단하게 잡아주고 이렇게 손바닥을 펴고 있으면 회원님 몸이 돌았을 때 이 클럽 샤프트가 회원님 손바닥이랑 어느 정도 딱 적절한 간격을 유지하고 갈 거예요. 간격을 유지하고 가다가 어느 순간 이 무게가 회원님 손바닥으로 확 들어오는 시점이 있어요.
음.
근데 그 시점이 하체가 방향을 전환하는 시점이에요.
전환할 때예요?
그러면은 자, 이 상태를 잡고 있다가 제가 백스윙을 하고 다운을 할 때의 느낌을 보시면 하나, 둘 이렇게 들어와요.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체가 방향을 전환할 때 손바닥으로 무게가 들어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타격을 할 때는 이제 왼쪽 무릎과 이제 오른팔을 빵 펴주면서 이 무게를 던지는 거죠. 그래서 이 무게는 회원님이 먼저 잡아 당겼다, 먼저 푸는 게 아니라 항상 이거는 말 그대로 회원님이 이 중량을 이미 여기서부터 느끼고, 느끼고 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중력인 상태가 없는 거죠. 근데 이 상태로 가면 회원님이 임팩트 직전까지 다운스윙 하프 다운까지는 항상 이렇게 힘을 이렇게 지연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회원님이 그냥 잡고 있으면 이렇게 옆에다만 대고 있으면 알아서 이 무게가 들어와요.
네.
그래서 무게는 항상 테이크 어웨이를 해도 전환을 할 때 들어오고, 그죠?
전환을 된다.
그럼 당연히 우리가 그래서 오른팔이 없이 왼팔 하나로는 공을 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전환을 하면 무중력 상태가 되는데 여기서 웬만한 힘이 없이는 얘를 놓치게 되거나 채가 제어력이 떨어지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받쳐주고 있으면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우리가 오른손은 그냥 받들듯이 가라, 받들듯이 가라 하는 말이 그 말인 거죠. 그러니까 받쳐준다는 것은 얘가 하나로, 이 하나로 제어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오른쪽이 서브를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말 그대로 이렇게 딱 받쳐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얘가 받쳐줬다가 실질적으로 하나 들어오고, 그러면은 회원님이 왼쪽 무릎이 펴지는 시점이랑 오른팔이 뻗어지는 시점을 동일하게 맞춰갈 수가 있어요. 그럼 딱 이 상태가 되겠죠. 하나, 둘, 이런 형태가. 그래서 이제 딱 팔로스루 했을 때는 팔과 왼쪽 무릎이 펴져 있는. 근데 이 상태에서 손목은 쓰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근데 우리는 보통 이제 회원님이 그런 건 아닌데 그립을 보면 대부분 이 오른손 엄지가 다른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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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살펴보면 이 엄지손가락에 패 있고, 그죠?
네, 맞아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예, 예,
그게 왜 그런 거냐면 그 이제 우리가 하체가 방향을 전환하면은 관성 모멘텀 때문에 이 약간의 분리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예.
만약에 회원님이 오른손으로 오른손 하나로 채를 이렇게 정말 빠르게 빨리 움직였다가 빨리 풀잖아요.
예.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과정에서 이 약간 관성 모멘텀이 생기려고 할 때 얘가 풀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받쳐줘야 하는 시점인 건데 이 시점에서 미리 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넘어가려고 하는 힘과 내가 풀려고 하는 힘이 맞물리면서 이게 긁히는 거예요, 그립이.
아, 그렇구나.
그죠? 근데 우리가 이 상태로만 잡고 있어도 만약에 형님 이게 그립을 이 상태로 잡고 공을 친다라고 하면 여기가 달 이유가 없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상태에서도 공을 칠 수가 있어요.
아,
당연히 정확도는 좀 떨어지겠죠. 이걸 이게 이 치고 나서 이제 얘가 마음대로 넘어가니까. 하지만 이 상태로 잡아놔도 형님이 정확하게 이 위쪽에서만 잘 받쳐주는 느낌. 그래서 오른손 그립도 중요한 게 만약에 형님이 얘가 여기 있어요. 혹은 여기 있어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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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놓쳐요. 이렇게. 그리고 또 위에 있어도 이렇게 빠져요. 옆에서 받치고 있어야 정확하게 옆쪽에서 받치고 있어야 형님이 하나 들어와요.
음,
이 손바닥 쪽으로 무게가. 그럼 이제 무게가 들어올 때는 이미 하체는 목표 방향으로 방향을 전환한 상태죠.
음, 음.
그 다음에 빵! 오른쪽 팔과 왼쪽 무릎을 쳐주면서 그러면 딱 그 트랜지션이 되고 그 다음에 임팩트 할 때 이 팔과 무릎이 어느 시점에서 쓰여야 하는지를 딱 느낄 수가 있어요.